납피예요? 아니 네. 여기 그냥 그 집밖에 없어가지고 잠만 아. 있는 곳이에요? 네. 어 제가 지금 지나쳐 온거 같은데 저거 지금 나와 있어요 밖에요? 저 길에 나와 있어요? 네? 나와 있어요? 길에 나와 있어요? 서서 네? 있어요? 네? 서 있어요? 네? 지금 서 있어요? 아니요 아, 아무 것도 없어요. 아니 집 안에 있어요? 밖에 나와 있어요? 아, 밖에, 밖에 나와 있었요 네, 우산 쓰고 서 있죠 지금. 아, 아, 나와 있어야 볼수 있어. 요 아, 까지나쳐온 거. 아, 그 아니 에에나와있나그 아, 그러니까그다선 안쓰고 음에 서있죠? 찾아서 여에길다에그거음에그 다음에, 그있음 네, 서있죠? 네, 에있죠네에그에집안에 네, 안에 들어가 있지 말고 거기 서 있어 보세요. 제가 지나갈 거니까요. 아. 네. 차 혹시 안 보여요? 차없는거 근데 차가 가는 거야. 네 여기 차 아무것도 안보이는요 그래요 그럼 이거 어복 어려운데. 저기 죄송합니다. 아못 먹고 다니냐? 가지 오늘 제가 말씀드렸습보이던 <목소리가 드레스> <드레스> 예. 택시 기사를 승객인 흉기로 마구 찔러 택시 기사가 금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를 가진 50대 택시 사인한 남성, 그 여인은. 그 어 비소개 어? <목소리도> 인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다정하게 미소지는 검은 우산을 받쳐주